오늘이 3월 22일입니다. 3월 22일인데 명이가 엄청나게 다 컸네요. 여기 보시면은 명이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옵니다. 가운데 보이시죠? 이게 꽃대예요, 꽃대. 그래서 5년차 이상부터는 꽃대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제 수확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몇 년 차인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작년에 이게 다 꽃대들을 폈는데 여기 줄기가 하나씩 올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1년차 내지는 2년차 애들입니다. 그리고 간혹 3년차들도 이렇게 하나씩 올라오는 애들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3년차 두 개 이렇게 작게 올라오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이 두 잎씩 올라오는데 여기도 이렇게 한 잎씩 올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아직 연차가 안 됐다는 거고요. 명이나물의 특성은 얘네들은 그늘을 좋아합니다. 음지식물이에요. 음지식물. 양지식물이 아니라 음지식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강한 햇빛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이나물 키우기가 가장 좋은 곳은 그늘진 곳. 그래서 그늘진 곳이 가장 좋고요. 햇빛이 너무 많이 내리쬐는 곳은 잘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3월 22일인데도 이렇게 명이가 다 나왔어요. 아마 3월 말이나 4월 초에 수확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이는 잎이 이렇게 두 장이 나오잖아요. 대부분이 두 장이 나옵니다. 이제 4년차 이상부터 3년차부터도 이제 두 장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두 장이 나오면은 한 잎만 수확을 해요. 그러면은 이 한 잎이 6월 달까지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광합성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살아남아요. 그리고 이제 뿌리도 더욱 튼튼하게 하고 두 잎 중에 한 잎이, 두 잎을 그대로 다 놔두면은 계속해서 굵어지면서 분화를 합니다. 그래서 분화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내가 얘네들을 늘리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그대로 두면 됩니다. 두면은 계속해서 이제 원래 여기 세 촉을 심었어요. 이렇게 세 촉을 심었는데 그냥 놔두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분화가 됩니다. 보시면은, 자, 보세요. 이거 작년에 이 한 촉이었던 거예요. 이게 한 촉이었던 게 이렇게 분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두 촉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분화가 돼요. 그래서 원래 세 촉이었던 것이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 꽃대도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옵니다. 가운데 게 꽃대입니다. 그래서 꽃은 보통 6월 달에 꽃이 피고요. 5월에서 6월 사이에 꽃이 펴서 맺힙니다. 자, 명이는 그래서 이제 그늘 식물이기 때문에, 엄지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햇빛을 할 때에는 반드시 차광망을 씌워줘서 너무 강한 햇빛이 들어오지 않도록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두 잎을 만약에 다 따버리잖아요. 두 잎을 다 따버리면은 올해가 23년이니까 내년에 24년도에는 여기서 명이가 안 올라옵니다. 만약에 두 개를 다 땄잖아요. 따버리면은 죽지는 않아요. 꽁이 날아가네요. 자, 죽지는 않은데 얘가 올해 광합성을 못했기 때문에 두 잎을 다 따버리면은 광합성을 못했기 때문에 안에 있는 뿌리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약해져 가지고 내년에는 싹을 못 올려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두 잎을 다 따버리면은 싹을 못 올리니까 그거는 주의를 하시고요. 죽은 게 아닙니다. 죽은 게 아니라 밑에 이제 뿌리가 살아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한 잎만 이렇게 수확을 합니다. 그리고 한 잎 가지고 얘가 살아날 수 있도록, 그러면 또 내년에 두 잎이 나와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 잎만 수확을 하고 한 잎은 놔둡니다. 광합성 하라고. 그리고 조금 자라라고. 두 잎을 다 따버리면은 내년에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저처럼 이렇게 이제 그 명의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씩 따고 있을 그게 없어요, 인력이. 그래서 그냥 여기를 잘라버립니다. 이렇게 밑에를 아예 잘라버려요. 잘라서 수확을 하고 1년을 묵히려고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제가 올해 수확을 여기를 하잖아요. 이게 여기 하우스가 총 5동이 이렇게 있는데 올해 여기 3번을 수확을 했다. 3번을 수확을 하면은 내년에는 여기는 아무것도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다 수확하지는 않고 여기 3번을 통째로, 그러면 너무 횡하니까 그래서 이제 군데군데 수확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수확을 하고요. 자, 명이나물 아예 수확을 안 온 곳을 한번 보세요. 여기는 수확을 작년에 아예 안 했던 곳인데 이 명이나물 빽빽합니다. 완전히 보세요. 수확을 안 하고 그대로 놔둔 곳들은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쭉. 자, 한번 구경해 볼게요.
여기는 작년에 거의 수확을 안 한 곳입니다. 자, 그러니까 명이나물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도 이제 풀 관리를 계속 해줘야 되는데, 제가 또 고추도 해야 되고 해서 농사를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풀 관리가 잘 안 돼요. 이건 대신에 우리가 이제 씨를 뿌렸을 때 1, 2, 3년 차까지는 풀 관리를 엄청 잘 해줘야 됩니다. 계속 이거 풀을 거의 살다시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5년차 이상 이렇게 넘어간 애들은 풀하고 싸워도 자기들이 이깁니다. 근데 어린 애들은 풀하고 싸워서 못 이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심어 놓습니다. 명이밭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꽃대 여기는 엄청나게 크네요. 잎도 엄청 크고, 그러니까 이게 수확을 안 하고 놔두면은 이렇게 이제 커집니다. 꽃대도 엄청 큽니다. 벌써 잎 크기가 어마어마 크네요. 여기는. 그리고 꽃대가 많이 올라옵니다. 이게 언제 이게 6년차 애들이라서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요. 제가 보내드린 것들도 아마 꽃대가 많이 올라올 겁니다. 다 6년차 애들이라서. 네, 그래서 여기는 올해 아마 수확을 하든지 아니면 계속 그냥 받아서 꽃을 열매를 받아서 열매로 뿌릴 건지 그거는 나중에 이제 고민을 좀 하고요. 자, 이렇게 수확 안 한 곳은 많이 나옵니다.